네, 다음은 서울의 캠퍼스타운, 대학과 마을의 상생은 가능한가? 라는 주제로 발표해 주실 국민대학교 이창현 교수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국민대학교 이창현입니다. 저는 다른 분들은 전공이 도시계획이나 건축이나 이런 쪽인데 저는 신문방송학과 언론정보학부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는 이 캠퍼스타운의 문제를 한번 저의 경험에 맞추어서 한번 설명해 보는 것이 저의 소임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 15분 정도 짤막하게나마 제가 느끼는 캠퍼스타운의 의미 이런 것들을 얘기해 보려고 하고요. 캠퍼스타운이 그냥 물리적으로 타운을 하나 만드는 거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대학이 나아가야 될 방향을 새롭게 정립하는 하나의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면에서는 지금 고려대학교의 캠퍼스타운의 모델이 너무 성공적으로 잘 되고 있지만 어쩌면 총장님이 나서서 정말 지역과 담장을 허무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이 오갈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멋진 총장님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전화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 전화 잘 안 받으시더라고요. <laughs> 좋습니다. 자, 서울의 캠퍼스타운 약간 졸려올 시간이기도 한데요. 그냥 좀 고담준론일 수 있지만 좀 편안하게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학은 공동체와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대학은 무엇인가? 고려대학은 안암동에 있는데 동대문구와 무슨 관계, 성북구와 무슨 관계, 서울시와 무슨 관계를 갖고 있는가? 라는 거죠. 장소적으로는 이곳에 존재하지만 사실 별다른 상호교류 없이 대학은 자신만의 바벨탑을 쌓아왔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4.19, 4.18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고려대학은 여전히 대한민국과 끝없이 호흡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맨 처음 저 그림 어딘지 아세요? 저 위에? 요게 포인터가 되나요? 요게 어딘가요? 병산서원이죠. 아테네죠. 자, 병산서원은 뭐 조선시대의 대학과 같은 기능을 했다면 병산서원이 어디에 있나요? 안동 옆에 있는 거죠. 결국은 안동의 양반 문화와 대학은 끝없이 호흡하면서 서로 발전해 온 거죠. 자, 그렇다고 하면 아테네는 어떻습니까? 플라톤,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이 사람들은 결국 아테네라고 하는 공간 속에서 함께 할 수 있는 어떤 대화, 학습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서양의 이른바 문명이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합니다. 즉 아테네에서 공간과 학당이라는 게 결합되어 있죠. 아테네 학당인 거죠. 바그다드 학당이 아니고 베이징 학당이 아니고 뉴욕 학당이 아닌 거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공간과 대학은 끝없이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요. 조선시대의 병산서원은 아마 안동의 여러 가지 성리학적 전통을 만들어내는 양반 문화 속에 대학이 존재해 왔고 대학은 그 문화를 재생산시켜주는 가장 중요한 기능을 담당해 왔다라고 보는 것이죠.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캠퍼스 타운 서양적 모델이지만 보스턴, 스탠포드, 무슨 샌프란시스코 뭐 이런 데가 다 공간적 특성이 작용하고 있는 것이죠. 공간과 유리되어서 대학만 존재할 수 없다라는 게 저의 첫 번째 논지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대학은 어떻습니까? 저는 고려대학이 아주 멋진 캠퍼스타운 프로젝트를 하지만 여전히 대학과 커뮤니티는 상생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아까 윤만환 의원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나누시더라고요. 주시더라고요. 참 캠퍼스타운이 쉽지 않다. 그리고 대학이 좀 더 문을 열어야 된다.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는데 대학은 사실 주식회사 대학이 됐죠.
총장은 CEO가 된 거예요. 그리고 처장들은 열심히 CEO가 설정해 놓은, 교육부 장관이 설정해 놓은 재정지원 대학 사업 열심히 하면서 돈 끌어오는 게 목표가 돼버렸죠. 그 지역의 안암동의 주민과 성북구의 주민이 어떻게 지내는 것? 그건 별로 프로젝트 과제가 아니에요. 교수님들은 열심히 프로젝트 과제를 쫓아가고 주변과는 호흡하지 않는. 어쩌면 아테네에 있었던 사람들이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이 아테네를 걱정하지 않고 다른 달나라 얘기를 한 걸 거예요. 또 병산서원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안동이라는 조선이라고 하는 성리학적 전통과는 멀리 딴 세상 얘기를 해왔던 게 우리의 대학의 현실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한 3년 됐죠? 울리히 벡. 세상의 모든 근대화, modernity는 사실 위험성의 확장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근대성이라는 것 알고 보면 한꺼풀 벗겨보면 위험의 확대다라고 얘기한 거죠. 그래서 성찰의 근대화가 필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대한민국을 되돌아볼까요? 얼마 전에 밀양 엄청난 사고 있었죠. 또 그 다음에 또 병원의 화재, 사람들이 죽어가죠. 119라는 시스템은 있지만 시스템이 작동하지 못하죠. 결국은 우리의 근대, 잘 살고 멋지게 살고 물질적 풍요가 생겼다고 하지만 우리에게는 세이프티보다는 리스크가 더 강조됐던 것이다 라고 해서 성찰적 근대화를 요청했던 울리히 벡이라는 World at Risk, 독일의 사회학자의 말을 저는 귀담아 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압축적 근대화가 가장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대한민국은 압축적 위험화가 가장 빨리 진전된 나라이기도 해요. 저기 제 아이들이 아빠 늘 딴 데 가서 그러지 마 하면서 아빠의 세대가 압축적 꼰대화의 길을 걷고 있다고 얘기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젊은 층에, 그러니까 이번에 평창 단일팀 구성을 바라보는 20대와 30대 청년들의 이야기를 이해 못한다라는 취지로 압축적 꼰대화 소리를 제가 듣고 성찰했는데, 여하튼 대한민국은 압축적 위험사회화 되고 있다고 봅니다. 우리 대학은 어떻습니까?
뭐 체인점 많이 들어오는 게 고급 대학의 징표인가요? 스타벅스가 있으면 대학이 좋은 거고 스타벅스가 없으면 대학이 좀 후지죠. 그래서 국민대학도 체인점 들어섰습니다. 야, 여기에도 뭐 김선생 들어왔네, 서브웨이 들어왔네, 그러고 있어요. 저는 대학의 목표는 그것은 아니라고 봅니다만 여전히 인플루엔자처럼 어플루엔자, 나는 쇼핑하기 때문에 존재한다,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 대학에 만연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고려대학교 아주 품격 있고 저는 정신이 있는 대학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대학에서도 어쩌면 이러한 흐름은 도도히 막지 못하고 있다라고 저는 봐요. 그런데 대학 캠퍼스가 울리히 벡이 얘기했던 것처럼 위험사회를 극복하는 패러다임을 만들어내기보다는 교수님부터 대학원생은 그 밑에서 학부생은 보고 외우면서 위험사회를 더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대학을 만들고, 여기 졸업한 사람이 또 사회에 나가서 위험을 완화시키기보다는 위험을 강화시키는 역할을 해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4대강 있고, 그러니까 원자력 발전소 마구 짓고, 그래도 전기값 싸고 등 따순 게 좋은 거야. 너 정전돼봐. 대한민국 사람들 엄청나게 표 떨어질 얘기 하지 마. 라고 얘기해왔던 거죠. 저는 그게 우리 대학의 현주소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한 15년 전부터 국민대학에서 캠퍼스를 바꿔야 한다라고 화두를 던진 게 녹색 캠퍼스였어요. 그린 캠퍼스 만들고 그린 커리큘럼 만들고 네트워킹해서 사회적으로 세상을 바꾸자라는 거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15년간 해왔는데 제가 깨달았어요. 더 이상 in the campus movement, 즉 캠퍼스 내에서 아무리 열심히 해도 소용없다. 캠퍼스와 주변에 있는 사람과 문을 열고 소통하고 교수들과 학생들이 밑에 가서 주민들 만나고 기숙사를 바깥에 짓고 주민들은 캠퍼스에 들어오고 이런 호흡할 때 비로소 캠퍼스 지역의 활성화가 될 뿐만 아니라 지식인과 대학이 아테네 학당이 그랬던 것처럼 호흡하고 지식을 나눌 때 난 더 살아있는 지식이 나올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2003년도니까 벌써 얼마예요? 15년 전에 지구의 날을 맞아서 이렇게 지구를 모든 사람이 떠받드는 윤호섭 교수님 퍼포먼스를 전면 광고로 내세우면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재미난 건 이렇게 해서 성과가 컸지만 저는 박 시장님 들어선 다음에 다짐을 했어요. 아, 캠퍼스 안에 있는 것 말고 캠퍼스를 넘어서 이 가치를 확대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캠퍼스 타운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서울시에서 작업을 했고, 지금 성북구 등 여러 데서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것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 위험사회에 지역사회와 유리되어져 있는 바벨탑만 쌓고 있는 기존의 대학을 바꾸자는 운동으로 활성화되면 이게 저는 대학도 살리고 도시도 살리는 프로젝트가 된다고 믿습니다. 이때 했던 게 캠퍼스, 차 없는 캠퍼스 만들어서 국민대학은 지금 캠퍼스 안에 차가 한 대도 없고 이 다음 2년 후에 고려대학교 지하 캠퍼스 주차장이 만들어졌습니다. 뭐 등등 뭐 이런 거죠. 자, 오늘의 결론은 이겁니다. 에드워드 글레이저라는 보스턴 대학, 하버드 대학 교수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도시는 인류의 최대의 발명품이다. 사람들이 모여 살고 지식인들이 모여서 집단지성을 만들기 때문이다. 마인츠 이런 도시에서 활자가 발명할 수 있었던 것은 동양과 서양이 거기서 교류했기 때문이다. 바그다드 이런 데가 발달할 수 있었던 것은 해양과 육지의 문화가 스파크를 가졌기 때문이다 라고 보는 거죠. 저는 대학이야말로 모든 문명이 교차하는 공간이라고 봅니다. 가장 외국인 구성원이 많고 가장 외국의 문물들을 많이 접한 교수님들이 계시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저는 에드워드 그레이저가 도시의 승리를 얘기했다면 저는 이제 대학의 승리를 얘기할 때가 됐다고 봅니다. 대학이 도시가 그랬던 것처럼 대학이 대한민국에서 도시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서울이 이미 도시지만 서울을 국가로 본다면 50여 개의 대학이 도시가 되어 주변을 바꾼다면 하버드 대학 교수가 얘기했던 것처럼 도시의 승리처럼 대학의 승리가 나타난다고 보는 거죠. 대학이 사람을 만들어낸다고 봐요. 인도의 방갈로르 뭐 이런 데가 다 새로운 도시는 문명이 부딪히고 사람이 교류하고 문화를 만들어내는 데서 만들어졌습니다. 뉴욕과 디트로이트의 싸움에서 뉴욕은 승리했지만 디트로이트는 몰락했죠. 그게 뭡니까? 문화와 예술과 지식과 사람이 교차했기 때문이죠. 뉴욕 대학 가면 누구나 축하하지만 왜? 도시 속의 사람을 만나니까. 디트로이트에 있는 대학 가면 그렇게 축하를 받지 못할 겁니다. 왜? 거기에는 그냥 자동차 산업의 블루 칼라 노동자만 있었기 때문이죠. 저는 이런 면에서 대학이 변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예슬 고려대 출신이죠? 맞나요? 오늘 나는 대학을 그만둔다. 아니, 거부한다. 그래서 지금 박노해 시인이 하는 조그만 문화재단에 가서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우리 대학의 모습이죠? 이거 고려대학 아닌가요? 모르겠어요. 연세대학일 수도 있고요. 뭐 어느 대학이나 똑같습니다. 돌로 된 건물이 있고 근대화 속에서 마치 서양 근대에 수입된 상품이고 담 쌓아놓고 캠퍼스 안과 캠퍼스 바깥은 다르다라고 주장했었던 시기죠. 상아탑이 있고요. 이런 서구적 근대 교육의 시작으로 대학은 현실과 유리될수록 대학은 더 고상해진 거예요. 총장은 한국 현실에 대해서 얘기하기보다는 세계의 담론을 얘기하면 더 멋져 보여 된 거죠. 그러나 대학은 바벨탑이 아닙니다. 바벨탑 쌓을 수 없어요. 옛날에 유토피아의 원형이죠. 다 담 쌓고 성 있고 프라자 있고 서민들이 살고 했던 유토피아예요. 유토피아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학이 유토피아일까요? 그런 유토피아는 불가능하고요. 저는 바벨탑이라고 보고 허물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폐허의 대학 속에 더 이상 존재할 수 없다는 게 저는 캠퍼스 타운의 철학적 기초라고 봐요. 이 밑에 몇백억 끌어들여서 골목 바꾸고 한 하드웨어는 그 철학을 구현하기 위한 하나의 적용 사례에 불과한 것이죠. 우리 김영배 구청장님, 동네 안에 국가 있다. 멋쟁이입니다. 국가의 프레임을 동네에 적용시키는 게 쉽지 않은데 김영배 구청장은 해낸 것 같아요. 저는 대학이 동네에 있고 이 동네가 대학이다 라고 얘기하는 또 다른 프레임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공동체 대학 교수가 뉴욕과 보스턴과 파리와 뉴욕을 얘기하면 잘나 그러고 옆에 성북동과 안암동을 얘기하면 촌스러운 시대는 지났어요. 저는 여기에 오히려 더 민주주의의 질서가 있고 촛불의 의미가 있고 이런 것들은 다 대한민국에서 있었던 거 아니겠어요? 삼성전자의 성공 우리가 연구해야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민주주의도 마찬가지죠. 캠퍼스타운의 벨트, 저는 오면서 고려대학교 파이비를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쭉 한 바퀴 돌고 왔어요. 전 너무 멋진 프로젝트라고 봅니다. 예술거점, 4차 산업 다 좋아요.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다 위험사회에 있는 현대사회의 새로운 솔루션을 만들려는 대학과 지자체와의 공동적인 교류를 통해서 새로운 미래의 패러다임을 만드는 것에 집중되고 그 집중의 하나의 발현체로서 저런 오피스나 저런 그 창조적인 공간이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저는 좋아요. 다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기본 방향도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주민과 대학 공공이 상생의 가치를 만들어내는 거라고 보고요. 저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정말로 서울시와 대한민국의 대학의 미래를 새롭게 만드는 DNA의 창조라고 저는 보는데 그런 DNA를 널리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대학은 죽었다고 하고 대학의 몰락이에요. 대학에 와서 라이센스 하나 받아서 그냥 밥 말아 먹던 시대는 제 시대가 마지막이었습니다. 더 이상 그게 안 되는 거죠. 그 이전에는 아카데미즘, 정말 고담 준론만 얘기해도 대학 교수면 그저 먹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산업화에서는 인력 양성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시대의 대학은 어떤 인력을 어떻게 양성해야 될지 저는 먼 데 있는 인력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공동체와 함께하는 인력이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산업화보다는 정보화, 세계화를 넘어서 우리 국민의 문제를 자본을 넘어 인간, 중앙을 넘어 주변, 경쟁에서 공존으로 해서 몰락한 대학, 위기의 대학, 더 나아가서는 위험사회를 극복할 수 있는 새로운 패러다임, 저는 대학에서 만들 수 있다고 보고요. 그것의 또 다른 발현체로서 캠퍼스 타운이 그런 철학적 가치를 좀 구현하는 아주 좋은 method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창현 교수님 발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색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사실 지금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저희가 너무 물리적이고 가시적인 사업에 너무 좀 치중을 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철학적인 그런 어떤 뭐 정립이나 이런 접근 방향 없이 약간 사업 위주의 그런 걸 했다는 것에 대해서 좀 다시금 생각해 보게 하는 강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도 작년에 시범 사업을 하면서 저희 이제 원래 이 사업을 이끌어왔던 건축학과라든지 도시행 협동 과정을 뿐만 아니라 다른 학과에서는 과연 다른 학과, 그다음에 다른 학과 학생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라고 해가지고 대학 지역 연계 수업을 5개씩 해왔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발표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생각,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큰 도움이 됐었는데 오늘 그 교수님께서 비슷한 맥락으로 좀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지금 이상으로 그 오늘 첫 번째 세션을 모두 마치고 한 10분간 휴식을 취하시고 발표를 이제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좀 다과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